자, 안녕하세요. 황산갈매기입니다. 오랜만에 에린 경제 리포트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거래소가 불황입니다. 죽었어요. 예. 잘 굴러가지 않습니다. 이런 거래소 불황기 때 우리 생활러들은 어떤 식으로 좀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 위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래소에 팔릴 만한 것들을 한번 체크해 보면요. 물약이라고 하면은 요번에 새로 나온 뛰어난 회복 물약 S와 그리고 뛰어난 자동 회복 물약 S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 팔리긴 팔립니다. 근데 팔기가 어려워요. 이 게임 특징상 후입 선출, 그러니까 나중에 등록한 게 먼저 팔려요. 뭐 그런 시스템이 있다 보니까 재고가 많이 남아있다는 거, 판매가 이루어지긴 하지만은 내가 상품을 올려놓고 물약을 올려놓고 신경을 쓰지 않는다면은 그게 팔리지 않습니다. 물약을 팔려면은 주말이라든지 뭐 사람들 많이 어비스 도는 시간에 좀 체크를 해가지고 저녁 시간이라든지 그런 시간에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올리면은 판매가 이루어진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전통의 강자죠. 부드러운 목재, 단단한 목재, 이 두 가지 품목은 계속 팔리고 있고 앞으로도 팔릴 예정인 게 어쨌든 함선건조와 연결돼 있는 그런 컨텐츠이기 때문에 팔리긴 합니다. 하지만 지금 시세가 많이 떨어졌어요. 거의 최저가에 근접하게 내려온 상태에서 단단한 목재와 부드러운 목재를 만들기 위해서는 단단한 통나무, 부드러운 통나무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뭐 그거까지 감안한다면 효율이 나올 것인가, 그 귀찮은 비용까지 나올 것인가 했을 때 요거는 좀 성실한 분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일 것 같습니다. 제가 요 거래소 시세를 좀 정리하잖아요. 정리해보고 있는데 거의 모든 품목들이 최저가에 닿은 상태에서 대성공 확률까지 감안했을 때 다른 것들 가공하는 것보다는 단단한 목재와 부드러운 목재가 개당 수익이 조금 더 높긴 합니다. 조금 더 높지만은 요거는 만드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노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뭐 그거까지 감안하면은 다른 것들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지금 당장에 데카가 필요한 분들은 단단한 목재, 부드러운 목재 만들어가지고 데카를 수급하는 것이 좋다. 근데 그 밑에 단계 상급 목재, 최상급 목재, 최상급 목재 플러스 이런 부분들도 지금 만들어 놓으면은 당장 팔리지 않더라도 언젠간 또 뭐 생활 컨텐츠가 활성화되면 팔 수 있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꾸준히 가공을 해놓으면은 데카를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겁니다. 현 시점 최종 테크, 운철괴, 최상급 목재 플러스, 최상급 옷감 플러스를 전단계 재료를 구매해서 가공한다고 할 때 대성공까지 감안했을 때 생각할 수 있는 마진은 개당 38이고요. 하루에 500데카 정도 벌 수 있구나, 500데카 정도의 가치를 창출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또 뭐 무시하려면 무시할 만한 그런 수치인데 또 한 달 꾸준히 하면은 뭐 15,000 데카 되는 거니까 꾸준히 만들어 놓으면은 데카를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그런 컨텐츠. 마비노기 모바일은 가공은 배신하지 않는다. 자, 음식 부르기뇽. 예전에 부르기뇽 처음 나왔을 때 시세가 비쌌어요. 4,000데카, 뭐 7,000데카 뭐 그렇게 하셨죠. 근데 쭉 내려와서 거의 최저가에 근접했습니다. 600데카. 이 만드는데 감자 캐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노력이 들어가는 품목이고요. 커다란 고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무한정 만들 수 없는 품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급이 부족한 템이고, 앞으로 11월 중에 지옥 난이도 어비스, 랭킹전, 레이드가 추가될 예정이기 때문에 슬슬 만들어 놓으면은 또 판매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슬슬 준비해야 되는 그런 품목인 것 같고요. 이 부르기뇽이 매운탕이랑 비교했을 때 뭐 효과가 그렇게 좋지 않다, 뭐 이 정도 가격 차이가 날 정도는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도 최고점 경쟁이 생긴다면은 또 이 조금의 차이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부르기뇽은 슬슬 준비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커다란 고기 가공이라도 꾸준히 돌려놓으시면은 데카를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찬가지 논리로 비약도 슬슬 준비해 놓는 것이 좋을 것이다. 요거 뭐 산사태 비약 이런 거 만드는데 시간이 들어가는 꾸준히 만들면은 도움이 될 것 같고, 지금도 뭐 저녁이라든지 뭐 주말에 팔면은 팔릴 겁니다. 비약은 꾸준히 수요가 있는 템입니다. 자, 제작 관련해서는 5성 6성이 팔기가 힘들어요. 이게 최저가 설정이 안 되다 보니까 최저가가 6,000데카 뭐 이렇게 돼 있으니까 판매가 안 됩니다. 그래서 6성, 5성, 6성은 판매가 안 된다고 생각하고, 3성, 4성이 나오면 팔리긴 하는데 재료값을 회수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안 나온다고 표현했어요. 제작을 올리는 겸 혹은 전설템이 나오면은 이걸로 회수하겠다라는 생각을 한다면은 꾸준히 만드는 것도 괜찮겠지만은 웬만한 분들은 제작에 들어가는 게 좀 힘들 것 같고, 제작을 이미 올려놓으신 분들은 도안이나 항마석 이런 것들을 판매가 잘 안 되잖아요. 도안이나 항마석을 뭐 판매가 가능한 그런 방법으로 아이템으로 만들어 가지고 판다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거래소가 불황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것들만 작동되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그래도 저는 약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요번에 천공의 신성한 뿔피리 전체 서버 거뿔이죠. 아이템이 추가되면서 뭔가 거래소가 좀 활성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살짝 해봅니다. 어쨌든 지금 거래소가 불경기인 게 생활 관련된 컨텐츠가 없기도 하지만은 이 캐시를 데카로 교환할 수 있는 방법이 제한돼 있잖아요. 우리가 에린 경제를 생각할 때 핵과금러들, 그리고 뭐 중소과금러들, 그리고 소과금러들, 무과금러들 이렇게 있다고 볼 때 핵과금러들이 캐시로 구매한 템들을 가지고 데카를 교환하는 겁니다. 데카.
소과금러들이 열심히 가공해서 얻은 것들 데카를 교환하는 형태로 이런 순환이 굴러가야 되는데, 이 순환의 역할이 예전에는 진짜 섭초에는 이 거풀이 했었어요. 거풀이 했었고, 근데 이게 뭐 지역 채팅이 생기고 전체 채팅이 좀 활성화 안 되면서 거풀의 역할이 거의 없어졌고, 그리고 유저들이 spec up을 챙기는 단계에서 데카로 spec up을 하는 단계에서 이 역할을 또 세공기가 있었습니다. 세공기. 전 시즌에서 요번 시즌 넘어가면서 세공을 바꿀 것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요것도 어느 정도 한 사람들은 한 느낌? 판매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역할을 할 수 있는 템이 뭐가 있을까? 뭔가 대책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이 역할을 요번에 데브캣에서 천공의 신성한 뿔피리란 형태로 만들어준 거예요. 전체 서버에 전체 채팅이 가능한 천공의 신성한 뿔피리를 만들어준 겁니다. 현재 시점에서 데카 그 교환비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덩컨 서버 기준으로 뭐 1대2 정도, 수수료 떼면 1대2 정도 나올 거예요. 그래서 멤버십이랑 비교했을 때는, 그리고 세공기랑 비교했을 때는 이 데카 효율이, 데카 교환비가 높지 않은데, 데카 교환비만큼 중요한 게 또 데카로 바꾸는 속도기 때문에 이 뿔피리가 잘 팔린다고 하면은 과금러분들이 데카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더 생겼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이 역할을 그나마 했던 게 뭐 데카가 빨리 필요한데 라고 생각하시는 과금러들이 했던 게 이 패키지예요. 패키지. 토탈 패키지. 이게 진짜 효율이 안 나오거든요. 데카 교환비가 안 나오는데 이거를 팔았어. <laughs> 데카 필요하니까. 그래가지고 이 패키지 가격이 전 시즌 비해가지고 엄청 많이 떨어졌죠. 그런 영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효율 안 좋게 1대 1.5 정도 교환했던 거에서 좀 더 효율이 좋게 교환할 수 있는 템이 생겼다라는 부분이 이번의 특징입니다. 이러한 영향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조심스럽긴 하지만은 토탈 패키지 가격이 조금 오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교환 캐시를 데카로 교환하는 역할을 천공의 신성한 뿔피리가 어느 정도 좀 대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여기서 데카가 풀리는 패키지가 좀 적어요. 요번 상품들을 계속 보면은 캐시로 구매했을 때 효율 좋게 데카도 충전해주면서 프리미엄 티켓이라든지 뭐 많이 많이 주는 패키지가 거의 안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기존에 그 역할을 했던 월간 패키지의 효율보다 더 좋게 나오는 패키지들이 많다 보니까 시장에 풀리는 데카가 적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가지고 데카를 회수하는 패키지들도 많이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 서버의 데카가 많이 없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부분도 지금 거래소가 활성화되지 않는 주 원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후에 데카가 풀리는 효율 좋은 패키지가 나오는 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현재 데카 흐름, 에린 거래소를 유지하고 있는 통화량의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고래분들이 캐시로 데카를 많이 가지고 있어야지 이분들이 뭐 거래소 템이라든지 물약이라든지 뭐 이것저것 생필품들 그리고 제작템들을 사게 되고, 제작템이 많이 팔리면은 거기에 따라서 또 가공템들도 많이 팔리게 되고 뭐 그렇게 선순환이 굴러가는 거니까 데카 캐시 교환하는 그런 비율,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는 그러면은 계속 이 거래소 가뭄기가 이어질 것인가 라고 생각했을 때 현재 슬슬 좀 바뀌는 부분들이 있어요. 함선건조, 팔라딘 업데이트 이후로 사람들 관심이 쭉 식었죠. 그래가지고 좀 신경을 못 쓰던 길드들에서도 이제 슬슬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길드들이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3단계를 만들면은 또 펀치 기계 이런 것도 만들어 준다고 하니까 슬슬 이제 만들어 볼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다만 이 함선건조의 재료가 다 알려져 있고 부목, 단목 생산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거래소 활성화에 영향을 줄지는 좀 미지수다. 영향이 낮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만들더라도 자급자족으로 만들지 않을까라는 추측입니다. 속도 경쟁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후에 나오는 생활 컨텐츠가 중요하게 될 것 같아요. 낚시 의자라든지 하우징 이미 예고했었던 그런 내용들이 있고, 이것 외에 또 추가적으로 생활 컨텐츠 관련된 부분들이 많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거 나오면은 거기에 따라서 재료 가격이 많이 변동이 있겠죠. 그래서 뭐 현 시점 가뭄을 맞이하는 생활러들의 자세는 앞으로 나올 컨텐츠 <laughs> 비가 오기를 기다리면서 가공을 꾸준히 하라. 가공은 배신하지 않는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중요한 부분은 추가적인 생활 컨텐츠, 그리고 경쟁 컨텐츠, 지옥 난이도, 그리고 데카가 풀리는 패키지, 요 세 가지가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에린 경제 리포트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황산갈매기였습니다. 기록.